안녕하세요, 겜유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무지개 친구들 챕터 4를 깨볼 거예요. 한번 깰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깨볼게요. 하하. 네, 한번 깨볼게요. 자, 그럼 고고. <laughs> 아. 빠, 빠. <laughs> 뭐하지? 뭐하지가 아니지. 자, <laughs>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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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제가 그 뭔지 알겠어요. <laughs> 아니, 그 초록이는 박스를 안 쓰고 가만히 있어야 안 잡히는 것 같아요. 아마도? <laughs> 아니, 박스를 쓰고 가만히 있는데 계속 계속 들켜가지고, 그래서 화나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는 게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행운을 빌어요. 이 쌈 위에 자기 와 하면 되면 나 사람들 왜 여러분 빨리 가세요. 치치뽀뽀. 저 사람 겁쟁이네. 아니, 꼰대. 흥찌뽀. <laughs> 아주 나이스. 벌써 4개 모았죠? Wow. Nice. Nice.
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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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, 영차, 영영영차, 영영영차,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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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, 차, 영차, 차, 영차, 영차. 여러분 이거 보세요. 짜란. <laughs> 짜란. 뭐야. 더 들어가야겠다. 짜란. 뭐야. 더 들어. 아, 아니구나. 내 엉덩이만 실렁 내밀고 있는 거구나. 점핑. 참 웃기게 생겼대. <gasps> 발견됐어. 어떡해. <laughs> 점핑. 왔다. 그가 왔다. <laughs> 오늘의 주인공은 아니야. 주인공이 이제 없어. 한 명 있어. 환풍구 속 오늘의 주인공 황풍구예요. 황풍구 괴물. 화풍구 괴물. 뭐야 이거 왜 이래? 이거 이상해요. 나 나갈래. 이거에 다시 들어가면 그냥 이렇게 있을까? 왔다. 진짜 모르나? 아까 제 태블릿에 책벌레가 기어갔거든요? 아까 제 태블릿에 책벌레가 아까 기어갔었는데. 뭐지? 블루가 안 오네요? 죽었죠, 이거? <laughs> 안 돼. 아, 오늘 이 미션 못 깼다.